大家好. 안녕하세요. 오늘은 静夜思 唐 李白 당나라 시인 이백의 静夜思 정야사라는 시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백은 중국의 당나라 시인인데 701년부터 762년까지 살았어요. 요 시대가 중국의 그 당나라 때가 우리나라로는 통일신라, 고구려 백제 신라, 요거 이제 통일이 돼가지고 통일신라쯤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 호는 청련 거사입니다. 그러면 한번 다시 이제 볼게요. 静夜思 고요할 정자, 밤야, 생각사. 그래서 고요한 밤의 생각. 床前明月光，疑是地上霜。举头望明月，低头思故乡。床은 우리 보카 차이니즈에서도 나오죠? 침대. 그래서 床前 침대 머리맡에 明月 밝은 달이 光 비추고 疑是地上霜 이 하면은 의심스럽다. 의심할 때 의자예요. 그리고 是는 这是什么 이건 뭐니 할 때 뭐뭐이다 이런 뜻이 아니라 여기서는 이것 저것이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옛날 시에서는 이 시자가 이시 해가지고 이것이라고 해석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地上霜 땅 지자죠. 땅 위에 서리가 아닌가 의심스럽다. 머리맡에 달빛이 촥 비치니까 이 하얗게 보이는 게 서리가 내린 것 같다 이런 뜻이에요. 举头望明月举头 하면 고개를 들다. 고개를 들어서 明月 밝은 달을 望 바라보고 低头思故乡低头 하면 고개를 숙이다예요. 그래서 고개를 숙여서 故乡은 고향, 고향을 생각하네. 이백이 27살 때쯤에 이제 집을 떠나서 이제 방랑 생활을 하다가 어느 날 되게 아팠는데 어머니가 되게 그리웠대요. 그래서 이제 누워가지고 막 집 생각하다가 이 시를 지은 거예요. 그럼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床前明月光，疑是地上霜。举头望明月，低头思故乡。 이거 유튜브에서 노래 한번 들어봤었죠? 자, 그러면 그 노래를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床前明月光，疑是地上霜。举头望明月，低头思故乡。床前明月光，疑是地上霜。举头望明月，低头思故乡。床前明月光，疑是地上霜。举头望明月，低头思故乡。 네, 이번에는 조금 빨리. 床前明月光，疑是地上霜。举头望明月，低头思故乡。床前明月光，疑是地上霜。举头望明月，低头思故乡。 네, 친구들은 처음 들어보는 거니까 일단은 한 번씩 천천히 읽어보고 그 다음에 유튜브 듣고서는 여러 번 많이 불러보세요. 1주차 静夜思 열심히 한번 따라서 불러보세요. 再见.